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귀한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믿음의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평생토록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많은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올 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복주시고 우리를 그 귀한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 귀한 말씀 위에 우리를 굳건히 세워주시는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잘못된 길로 가거나 혹 시험에 넘어지거나 혹 악한 마귀의 유혹에 넘어져 방황하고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주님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크신 사랑과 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이십팔 장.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삭은 자신이 늙어가고 있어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죽기 전 믿음의 가장으로서 자신이 아브라함에게 받은 복을 에서에게 넘겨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허약한 몸과 마음으로는 축복할 수 없어 장자 에서에게 평소에 그가 즐겨 먹던 음식을 에서가 사냥한 고기로 준비하여 갖다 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리브가는 장자 에서가 아닌 야곱이 아버지의 복을 물려받도록 하기 위해 야곱을 분장시키고 음식을 준비하여 에서 대신 들어가 아버지와 남편을 속이고 축복을 대신 받게 하였습니다.
리브가가 에서를 미워하여서가 아닙니다. 리브가는 그 태중에 두 아이가 함께 자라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두 민족이 태중에 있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그와 같은 일들을 도모하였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에서는 가나안 땅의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이것은 에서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에 그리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는 벌써 가나안 사람처럼 변하, 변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원래 에서의 장자권이 너무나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에서가 사냥하고 돌아오면 집에서 팥죽을 준비해서 에서가 배가 고파 한 그릇 달라고 할 때 장자 명분을 대가로 내어다 주곤 했습니다. 리브가가 에서가 사냥하러 나간 틈을 이용해 야곱을 분장시키고 아버지의 축복을 에서를 대신해 받도록, 받도록, 에서를 대신해 받도록 했을 때 야곱은 기꺼이 어머니를 협조하였습니다. 중간에서 이삭은 아무것도 모른 채 에서에게 할 축복을 야곱에게 한 이후에 에서가 돌아오고 나서야 가장으로서 가장 중요한 다음 가장이 될 장자에게 축복을 넘겨주는 일이 완전히 엉망진창이 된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으로서 이 일을 올바르게 정리하기를 원하였지요. 그래서 에서인 줄 알고 축복한 야곱을 불러다가 다시 축복 기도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리브가와 이삭 모두 야곱에게 결혼은 가나안 여인들과 해서는 안 되며 밧단아람에 있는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고 당부하였습니다. 에서가 아브라함과 이삭의 대를 잇는 믿음의 계보에 들지 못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야곱을 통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에서는 하나님이 버리, 버린 자이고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이삭의 아들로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에서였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그렇지 못했지요. 그는 가나안 족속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가나안에 동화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모습으로 변해갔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하나님은 그들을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지만 가나안 사람처럼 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삭의 아내도 밧단아람에서 가서 데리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밧단아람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너무나 잘 믿어서가 아니라 적어도 아브라함 자손들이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사, 그 땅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면서 동화될 가능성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변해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동화되어 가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우리가 보고 듣고 읽고 하는 것들입니다. 이십사 시간 중에 우리가 일부러 찾아서 보고 듣고 즐기고 하는 대부분의 것이 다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그걸 안 보면 잡아간다고 해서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 안 보면 세금이 엄청나게 나와서 우리가 찾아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 하는 이야기를 찾아서 봅니다. 그것을 찾아서 듣습니다. 그것을 찾아서 읽습니다. 그것이 즐겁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더 원하게 되고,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고자 노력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스며들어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와 같은 것들 전부 다 없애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보고 듣고 읽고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도 많이 듣고 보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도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복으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이삭은 급히 야곱을 밧단아람으로 보냅니다. 야곱은 에서를 피해 밧단아람을 향해 먼 길을 떠납니다. 길을 가다가 광야에서 해가 떨어져 돌을 베개 삼고 잠을 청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꿈으로 나타나셨습니다. 하늘까지 이어진 사닥다리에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야곱이 잠결에 꿈을 꾸다가 깜짝 놀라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버지를 속일 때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형 에서에게 팥죽으로 장자권을 욕심낼 때 하나님이 거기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야곱은 그곳 이름을 베델로 이름 짓고 돌베개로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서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의 말씀을 받은 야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루시고 약속대로 나를 지키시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십일조로 예물을 드리겠다고 서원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평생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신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나를 돌아오게 해주시는 분이시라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야곱이 하나님께 나아갈, 나아갈 때 야곱은 회개함으로 먼저 나아갑니다. 여호와께서 여기 나와 함께 계시는 줄 제가 모르고 이때까지 살아왔습니다. 라는 것이 야곱의 회개의 고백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그것을 믿고 살겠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지요. 야곱의 회개와 평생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는 서원은 매우 귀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시고 야곱의 서원도 이루어 주시는 능력과 힘이 있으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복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평생토록 예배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곳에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부끄러움이 없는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